안녕하십니까? 이번 달에 소개된 많은 제품들 중 가장 인기가 높았던 제품들을 선정하여 매달 마지막 날에 한 번 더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달 베스트 15가지 제품을 만나보겠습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15위는 Deli 알루미늄 커터나이프입니다. 가격은 4,500원부터이고 평점은 4.7점이네요. 옵션을 통해 사무용 커터칼부터 언박싱용 나이프까지 다양한 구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언박싱을 위해서 언박싱용 나이프를 구매했는데요. 먼저 디자인이 고급스러워 보이고 예뻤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알루미늄 재질의 견고한 마감이 마음에 들었고 다양한 칼날을 제공하는 것도 장점이네요. 칼날의 구성은 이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사무용으로 사용하려는 분들은 여분의 칼날까지 구매한다면 오래도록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14위는 사무용 버티칼 무선 마우스입니다. 가격은 38,000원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일반 수평형 마우스를 오랫동안 쓰다 보면 손목이 저려오는데요. 컴퓨터 작업을 오랫동안 하시는 분이라면 수직 마우스를 한번 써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손목이 바닥에 닿지 않게 하기 때문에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또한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인해 손목과 손가락의 피로를 줄여주는데요. 손이 가장 편한 자세로 마우스를 쥘 수 있기 때문에 사용감 또한 좋은 편입니다. 무게도 117g으로 가벼운 편이며 DPI를 600부터 3200까지 4단계로 제공합니다. 게다가 업무에 편리한 다양한 기능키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또 450mAh의 배터리 효율과 블루투스 연결도 제공을 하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평소에 손목이 편한 마우스를 찾고 계셨다면 자세히 제품의 스펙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13위는 샤오미 초경량 백팩입니다. 가격은 9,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7점이네요. 크기는 옵션을 통해 7인치부터 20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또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블루와 옐로우 등 5가지가 제공됩니다. 이 제품은 출시되자마자 빠르게 품절이 되었던 제품인데요. 가격도 저렴하고 디자인도 이쁘면서 수납 공간도 많기 때문입니다. 엄청나게 신기한 기능은 없더라도 내구성도 좋고 가방 본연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가볍게 메고 다닐 가방이 필요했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12위는 팬더 미니 전자키보드입니다. 가격은 55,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드럼패드까지 추가된 79,000원의 타이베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특히 해외에서 가성비 제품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구성이 다양하고 품질도 괜찮은데 가격이 두세 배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타이베이의 구성은 25키를 지원하고 4개의 슬라이드와 4개의 노브를 지원합니다. 판다미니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면 좀 더 다양한 구성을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취미로 전자키보드를 가지고 놀거나 음악을 배우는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위는 에이신원 USB 허브 충전기입니다. 가격은 38,000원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여러분은 스마트폰과 태블릿, 노트북과 스마트워치 등 다양한 전자기기를 USB로 충전하고 계실 텐데요. 이럴 때 허브를 활용한다면 좀 더 편한 충전이 가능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의 충전기에 여러 포트를 확장할 수가 있어서 동시 충전이 가능하고 보기에도 깔끔해 보이는데요. 이건 8개의 충전 포트에 총 100W의 충전 속도를 지원하는 알찬 제품입니다. 3개의 포트는 18W와 20W, 12W가 제공되는데요. 각각 QC 3.0 포트와 C타입 포트, USB-A 포트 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한 포트 구성은 이 화면을 참고해보세요. 또한 제품 전면에는 디스플레이가 제공되어서 현재 충전되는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는 분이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10위는 1m 늘어나는 접이식 무선 선풍기입니다. 가격은 28,000원이고 평점은 4.9점이네요. 이 제품은 크기는 작지만 조용하고 강력한 바람세기를 자랑하는데요. 바람세기는 최대 3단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접이식으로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고 높이는 최대 1m까지 늘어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집안이나 밖에서도 만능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USB 충전 방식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장점이네요. 참고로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물론 큰 선풍기보다는 풍량이 약합니다. 하지만 큰 선풍기의 크기가 부담되셨다면 휴대용 선풍기를 추천드립니다. 예상보다 강력한 바람세기로 인해 놀라실 것 같습니다.
9위는 모니터 스마트폰 홀더입니다. 가격은 7,300원이고 평점은 4.7점이네요. 이 제품은 모니터 옆에 휴대폰을 거치할 수 있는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데스크이나 노트북 어떠한 모니터든 호환이 가능한데요. 최근 코로나로 인해 재택근무나 비대면 화상 플랫폼을 이용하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제품을 잘 활용한다면 스마트폰으로 화상 채팅을 하면서 큰 모니터로는 자료 화면을 볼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휴대폰과 컴퓨터 두 개의 화면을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제품은 클립형으로 되어 있어 가로와 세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탈부착도 편리하기 때문에 원하는 곳 아무데나 가능하니 설치도 부담 없겠네요. 모니터를 사용하면서 스마트폰을 자주 쓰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활용해보세요. 8위는 접히는 가죽 트렁크 가방입니다. 가격은 12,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색상은 블랙과 레드, 브라운 등이 제공됩니다. 옵션을 통해 색상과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 가방은 우수한 PU 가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은데요. 특히 뛰어난 마모 및 스크래치 방지가 잘 되는 재질이기 때문에 넓은 바닥은 안정성과 견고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방수이기 때문에 물티슈나 물걸레로 쉽게 청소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겠네요. 트렁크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면 이 제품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7위는 아이패드 호환 스마트 펜슬입니다. 가격은 25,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9점이네요. 할인 행사 기간 동안은 5일 이내 배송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아이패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공감하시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정품 애플 펜슬이 너무 비싸다는 것이죠. 이럴 때는 가성비 좋은 애플 호환 펜슬을 사용해보세요. 옵션을 통해서 11세대 제품과 12세대 제품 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두 제품의 차이는 지금 나오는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건 palm rejection 기능뿐만 아니라 블루투스 연결 없이도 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틸트 감지 기능이 있어서 쓰는 각도에 따라 선의 굵기를 다르게 쓸 수도 있는데요. 필기감이 좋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제품입니다. 자성이 있어서 아이패드가 지원하는 정품 케이스에도 잘 달라붙는데요. 따라서 휴대성도 좋고 보관도 용이한 제품이네요. 판매량과 평점 모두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해도 괜찮을 제품입니다.
6위는 무선 버블건입니다. 가격은 6,500원부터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할인 기간 동안에는 5일 배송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옵션을 통해 다양한 사이즈와 색상을 선택할 수 있네요. 제가 선택한 제품은 대형 사이즈인데요. 이건 16,000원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와 함께 놀이터에 가면 인싸가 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아이들과 재미있는 추억을 쌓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기본으로 배터리와 버블 액체가 제공되는데요. 제공되는 배터리를 장착하고 버블을 적셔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휴가철에 해변이나 풀파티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하니 올해 여름에 재미있는 하루를 위해 사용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5위는 휴대용 무선 선풍기입니다. 가격은 27,000원이고 평점은 4.9점이네요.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건 삼각대 LED까지 가능한 미니 선풍기인데요. 특히 1000mAh의 큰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크기는 작지만 조용하고 강력한 바람세기를 자랑하는데요. 바람세기는 최대 3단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삼각대는 분리형이기 때문에 캠핑 시에는 거꾸로 매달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전등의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활용도는 무궁무진하겠네요. 충전은 USB 방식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편리합니다. 물론 대용량의 선풍기보다는 풍량이 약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큰 선풍기의 크기가 부담되셨던 분들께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예상보다 강력한 바람세기로 판매량이 높은 제품이니 자세히 살펴보세요. 4위는 네이처하이크의 매트리스입니다. 가격은 11만 4천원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옵션을 통해 싱글과 더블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캠핑계의 가성비가 좋은 브랜드가 네이처하이크인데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작은 사이즈로 접히는 매트리스입니다. 평소에는 트렁크에 들어갈 정도로 돌돌 말리는데요. 하지만 펼치고 나서 바람을 넣어주면 10cm의 두꺼운 두께를 자랑합니다. 따라서 휴대용 침낭으로서 제 역할을 잘해줄 것 같네요. 자세한 제품의 내부 구조와 사이즈는 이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캠핑이나 휴가를 간다면 매트리스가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3위는 전자동 커피 그라인더입니다. 가격은 28만원이고 5일 안에 배송이 가능합니다. 평점은 4.8점이네요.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는 아침마다 핸드드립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요. 여태까지는 수동으로 커피를 돌려서 분쇄했습니다. 하지만 이 물건이 있다면 질이 올라갈 것 같네요. 자세한 사이즈는 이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핸드드립을 즐기는 분이라면 이 제품 자세히 살펴보세요. 2위는 바로 휴대용 가스 스토브입니다. 가격은 16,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옵션을 통해 다양한 구성을 선택할 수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행사기간 동안은 무료 배송에 5일 이내 배송이 가능하네요. 캠핑러들의 필수품인 바로 플레어 스토브입니다. 그리고 이건 그중 가성비가 좋아서 판매량이 높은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가볍고 방풍이 가능하면서도 내구성 또한 뛰어난 제품입니다. 바람 부는 야외에서도 강력한 화력을 보여주는 제품인데요. 저렴하지만 성능은 꽤나 훌륭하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판매량이 높은 것 같네요. 다만 스토브를 사용하실 때는 안전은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걸로 인해서 여러분의 여행과 캠핑 생활이 더욱더 재미있었기를 바랍니다. 대망의 1위는 무선 전동 드릴입니다. 가격은 22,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옵션을 통해 12V부터 16V와 20V 제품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스펙에 따라 가격이 추가될 수 있으니 꼭 옵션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동 드릴은 가정에서 있을 모든 일들을 더욱 편리하게 해주는 유용한 제품인데요. 만듦새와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12V부터 20V까지 취향에 따라 구매가 가능하고 1단과 2단 세기 조절도 가능하네요. 12V 제품 기준으로 무게는 1kg이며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무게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제품이니 아직 전동 드라이버가 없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